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며칠 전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중국의 부유층과 엘리트들의 탈출 러시가 일어나고 있으며 그들의 자산이 사라지는 것을 걱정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안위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언론인 리찌는 엘리트 포럼에서 중국에서 일부 사업가들이 두각을 나타내면 중공의 표적이 될 가능성이 크다며 소득이 일억 위안 이상이면 뒷배를 찾지 않는 것은 위험하다. 중공이 그들을 괴롭히고 재산을 모두 빼앗을 이유를 찾는 것은 매우 간단하고 간단하다. 그가 알고 있는 기업가들은 기본적으로 모두 빨리 도망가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전직 중국 공안대학 강사이며 현재 미국에 거주하는 개업 변호사 가오광진도 많은 부유한 중국 사업가들이 중국을 떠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장수성의 한 부유한 사업가는 상하이에서 미국행 비행기표를 간신히 구했지만 비행기에 탑승한 후 항공편이 취소됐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다행히 다른 비행기를 탈 수 있었지만 위탁 수화물은 가져갈 수 없었습니다. 놀랍게도 대부분 상하이에서 비행기를 타고 온 사람들은 비싼 값을 치르고 항공권을 구했지만 아무도 다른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모두 가방 하나만 메고 바로 다른 비행기로 달려갔습니다. 아무도 짐을 찾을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가오광진은 중공 이십 차 전국 대표대회가 열리기 전부터 중공은 이미 부유한 사업가들을 표적으로 삼기 시작했다며 지난 오월 장시성 지오장에서 백 명 이상의 개인 사업가들이 조폭, 사기, 뇌물공여 혐의로 체포됐다. 이미 도피한 사람들은 그들의 자녀와 친인척의 재산까지 모두 몰수됐다고 말했습니다. 올해 오월 초 장시성 공안부 위책계정 장시공안은 지오장 옌라오미 조직폭력배를 소탕하고 백 명이 넘는 범죄 용의자를 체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가오광진은 장시성 지오장에서 체포된 일부 부자들은 조폭과 전혀 관련이 없으며 수십 년 동안 돌아오지 않은 사람도 포함됐다고 직언했습니다. 중공의 이런 행동은 명백한 강탈입니다. 싱가포르 베이프론트 로펌 이사 리안리는 중공 이십 차 전국 대표 대회 기간 중 다섯 개 중국 그룹이 싱가포르 사무소 설립 의사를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지난 일 년 동안 싱가포르에 약 서른 개의 패밀리 오피스를 설립했으며 대부분 중국 부자들은 자산과 함께 싱가포르로 이전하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